고난을 당하고 저거 하면은요, 거기 사로잡혀요. 미리 불안을 가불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저는 말기암은 아니었잖아요.
음, 음, 음,
그런데 말기암이 되면 어떡할까를 걱정하고 될 수도 있으니까 그거를 지금 끌어당겨서 지금 말기암이 아닌데 말기암을 지금부터 앓는 거야.
음. 음.
가불, 세상에 그걸 가불할 게 뭐가 있어.
아하하하.
그래서 걱정을 가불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시작한 게 가불하려면 은혜를 가불하자. 먼저 그래서 위로하려고 그럴 때, 그래서 이제 날마다 기막힌 새벽 하자 그러죠. 찬송 부르자. 하나님 생각하자. 생각해서 밀어내자. 그리고 아플 때 가서 아프자.
음,
그때 가서 아파도 늦지 않지 않냐.
맞아요. 음,
근데 왜 미리 불안해하고 걱정하냐.
음.
이제 그런 얘기들 해주죠. 이제 그랬을 때, 그리고 실제로 이제 들어와서 같이 말씀 듣고 같이 찬송 부르고 기도하고, 그리고 가면 신기한 게요. 이렇게 은혜 받으면 이제 대중가요도 가사 이렇게 꽂히면 고장난 레코드처럼 돌아가잖아. 하루 종일.
하루 종일 그러죠.
하루 종일 돌아가잖아요.
맞아요. 네.
이게 은혜가 하루 종일 돌아가.
아,
그렇게 되면 다른 것들이 잠깐 잠깐 왔다가 튕겨나가는 거야.
아, 아유, 참.
튕겨나가는 게. 그래서 근데 우리는 암을 갖다 집어넣고 암을 돌리니까 은혜가 튕겨나가잖아.
하하하하.
그래서 왜 걱정을 가고 내일 염려 내일 하라. 오늘 고생 족하다.
음,
왜 그러는데 아플 때 가서 그때 가서 아파도 늦지 않지 않냐.
음,
근데 뭐 지금까지 지금 안 아픈데 뭐 지금 견딜만 한데 뭐 진통제 먹어서라도 저거 됐으면 그때 좋은 생각하고 장난치고 놀고 웃고 사랑하고 그러고 살면 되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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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